네, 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걸 한번 해볼까 하는데, 예전에 제가 상품 설명회를 좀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도움이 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라는 얘기도 좀 들었던 기억도 있고, 실제로 요즘에 우리 트린이 분들께서 트라를 많이 시작하고 계신데, 그런데 과금을 좀 하려고 보니까 어떤 상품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서 제 나름의 해석을 해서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매주 가급적이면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하려는 건 뭐냐면 이 특별 상점입니다. 우리 트라에는 특별 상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특별 상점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 특별 상점은 기간제이기 때문에 시한부 상점이라서 이 과금 효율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다른 상품들에 비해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특별 상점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자, 이번 12월의 마지막 주 상품은 일단 이게 제가 두 개를 이미 샀어요. 트라 성탄절 패키지 1번, 2번이 있는데 요게 이제 맨 앞에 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쭉 이어지는 거라서 요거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개념을 좀 생각을 한 게 재미삼아서 넣은 거고요. 혹시 불편하다 하시는 분께는 죄송한 부분도 <laughs> 있습니다만 제 영상이니까 제 맘대로 해보자면 일일 교환이 있거든요. 일일 교환 다이아를 개수를 기반으로 해서, 이 가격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한 거니까 라깅 지수라고 이름을 붙여야 되나? 아무튼 그 지수를 하나 좀 넣어서 그 가치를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수치화하려고 해봤고요. 자, 성탄절 1번 패키지 보겠습니다. 다이아 333개, 선물 다이아 33개, 그리고 길드 다이아 3개, 실리온의 가오 10개, 방어구 재련상자 10개, 전설 정령카드 40개, 그리고 정제된 마리의 근원 400개입니다. 다이아로 환산을 하면 다이아는 다이아로 환산할 필요가 없고, 실리온의 가오 10개, 이번 주에는 여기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2000 다이아, 그리고 방어구 재련상자 10개, 이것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2500 다이아. 그리고 전설 정령카드 40개, 이거는 전설 정령카드 하나당 25 다이아 잡겠습니다. 그래서 1000개, 그리고 정제된 마력의 근원, 이거는 한 개당 다이아 1개 치면 됩니다. 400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6269 다이아가 나오고, 이걸 라깅 지수로 계산하면 1.54가 나옵니다. 1이 넘으면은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1.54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성탄절 2번 패키지 보겠습니다. 다이아 1677, 그리고 선물 다이아 167, 길드 다이아 17개, 그리고 고급 신화 정령카드 소환권 1000개, 이거는 3만 다이아죠. 한 개당 30 다이아니까. 그런데 이 소환권 같은 경우에는 통상 이 특별상점을 통해서 1.5대 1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그 가격 적용해서 2만 다이아 잡고요. 그리고 영웅신화 정령카드 소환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2만 다이아 잡습니다. 그리고 영웅테라돈 상자 여기 팔고 있는 게 있어서 요 가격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그러면 5,000 다이아가 되고요. 그리고 밸런스톤은 최근까지 가장 잘 나온 상품, 이것도 특별 상점에 나올 텐데 30개당 1000 다이아에 팔아요. 그래서 이것도 5000 다이아 잡습니다. 그러면 합계 51,861 다이아가 되고요. 이거를 라깅 지수로 계산을 하게 되면 2.55라는 굉장히 좋은 수치가 나옵니다. 1만 넘어도 괜찮은데 2.55니까 이거는 굉장히 혜자 상품이다. 그래서 이번 주에 혹시 내가 과금을 할 건데 많이는 못하겠고 하나만 사겠다, 어느 게 제일 좋으냐 그러면 성탄절 2번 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초월 패키지 보겠습니다. 성탄절 초월 패키지. 이거는 다이아 1000개에 선물 다이아 100개, 그리고 길드 다이아 10개, 그리고 밸런스톤은 350개. 이거 계산하는 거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국은 다이아 12,777 다이아가 나오고 라깅 지수로 계산하면 1.05. 이것도 꽤 괜찮은 상품입니다. 1 넘으니까요. 자, 그리고 쿼드라 다이아코 강화 패키지 보겠습니다. 다이아 1000개, 선물 다이아 100개, 길드 다이아 10개, 그리고 다이아 1000개 주머니 3개, 그리고 정제된 마력의 근원 덩어리 6000개, 그리고 정제된 마력의 근원 1200개 돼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정제된 마력의 근원은 한 개당 다이아 1개 치면 된다고 했는데, 그럼 정제된 마력의 근원 덩어리는 얼마냐? 이거는 정제된 마력의 근원과 비교했을 때 한 217대 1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000개를 계산하면 대략 다이아 28개로 환산이 돼요. 그래서 총 다이아 개수로 했을 때 5,338개가 계산이 나오고 라깅 지수로 계산하면 0.44 나옵니다. 그리 좋은 상품이라고 보긴 그렇죠. 자, 그리고 트리플 다이아 정령카드 선택 패키지 다이아 1667개, 선물 다이아 167개, 길드 다이아 17개, 다이아 1667개, 주머니 2개, 그리고 빛, 어둠, 자연속성, 전설 정령카드 선택 상자 각 60개. 자, 여기서 다이아 다 빼고 나면은 전설 정령카드 선택 상자가 나오는데, 선택이 일단 무작위로 나오는 것보다 좋기는 한데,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전설 카드가 다 필요하다, 그리고 전부 다 많이 필요하다 라는 쪽으로 봤을 때 좀 더 가치를 쳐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장당 25 다이아 잡겠습니다. 그러면 총 다이아는 9685 다이아가 되고요. 이것도 라깅 지수로 계산하면은 0.47, 쿼드라보단 좀 나은데 그래도 그렇게 좋은 상품이라 하긴 좀 그렇겠네요. 자, 고급 신화 정령카드 소환권 패키지, 이제부터 다이아 상품입니다. 다이아 상품, 이거는 1.5대 1 항상 나오듯 가장 좋은 효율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특별 실리온의 축복 패키지, 이것도 소환권과 비슷한데 이것의 계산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법한 게 뭐냐면, 실리온의 축복은 여기 소모품에서 팔아요. 이 소모품 금액이 150 다이아니까 이 기준으로 했을 때 1.5대 1이 나온다는 건데, 글쎄요. 여기서 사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또 이게 특별 실리온의 가호 패키지인데, 얘는 방금 전에 봤던 그 다이아 상품에서 상점에서 나오는데, 요건 이제 5000 다이아치를 2000 다이아 파는 건데, 뭐 이런 그 정도 값어치다 라고 그냥 보면 될 것 같고, 방어구 재련 패키지 이거는 4개에 1000 다이아, 그리고 희귀 정령카드 3000개에 1000 다이아. 방어구 재련 상자는 글쎄 우리 트리니 분들한테 과금하시라고 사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래요. 무과금 날기 딱 좋은 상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영웅 테라룬 패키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우리 트리니 분들에게는 좀 어울리지 않는 상품이지 않나. 무과금 나기 딱 좋은 상품이라서. 자, 그리고 주목해야 될 것은 이거 희귀 정령카드 패키지입니다. 희귀 정령카드가 경험치가 한 장당 65가 나오거든요. 65인데, 그런데 이게 3000개잖아요.
그러니까 3000개이기 때문에 이거를 65에 3000개면요, 대략적으로 이 전설 카드로 봤을 때 60장 정도 값어치가 나옵니다. 60장에 1000다이아 나온 거는 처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전까지 제가 기록을 놔둔 건 아니라서 그렇지만 굉장히 효율 좋은 상품, 이건 정령덱 올리는데 여태까지 나온 상품 중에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서 요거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이아로 뭔가를 사려고 한다면 희귀 정령카드 패키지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12월 마지막 주에 넷째 주죠. 하나, 둘, 셋, 넷, 넷째 주 특별 상점 좀 알아봤고요. 결국 게임 내에 있는 아이템에 대한 상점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게 가장 좋은 거고요. 나한테 필요 없는 건 효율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쓰레기입니다. 쓰레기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가요? 근데 쓰레기가 되잖아요. 필요 없는 거 그냥 내가 가지고만 있는 거니까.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어야 보배라고 그냥 가지고 있는 구슬이 돼버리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린 것은 그냥 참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요걸 토대로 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도움이 되었으면, 그렇게 하는데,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